잘 들고 있어야 돼. 잃어버리면 안 돼. 집에 가서 요리하자. 알겠지? 가자. 신발은 저기다가 갖다 넣어야지. 신발 어디다 넣어야 돼요? 신발 어디다 넣어야 돼? 신발 어디 있어야 되지?
까꿍.
이거는 희윤이 거야. 이건 엄마 거. 바나나 넣을 거야, 요리에. 희윤이 바나나 먹고 싶구나? 바나나 근데 많이 먹을 수는 없어, 희윤아. 우리 요리해야 돼. 요리해야 돼서 엄마가 조금만 줄게. 알겠지? 조금만 줄게. 응. 자, 이거는 우리 요리할 거야. 알겠지? 앉아줘야지. 위험하잖아. 그거는 뭐야? 그건 먹는 거 아니야? 응, 그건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안 돼. 희윤이 이것까지만 먹을 수 있어. 이거 봐. 이거는 와! 이렇게. 희윤이 해볼래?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 희윤이 해볼 거야? 응. 응. 그건 안 돼. 그건 이따가 빵에 넣을 거야. 희윤이 입에 먹은 게 끝이야. 이제 이거 내려놓고 계란을 넣고 슉. 이렇게 희윤이가 해줘. 어? 옷에다 묻었다. 아유, 잘하네. 엄마도 해볼까? 희윤이가 할 거야. 엄마가 먼저 샥샥샥샥샥샥 이거 이렇게 뭉치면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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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응. 희윤이가 해줘. 안 돼요. 손으로 만지는 거 아니에요. 왜?
엄마, 희윤이 거 저거 갖고 올게. 희윤이 뭐 먹어? 이거 먹으면 안 돼? 원래 입에 있던 거야? 응. <laughs> 너 아닌 것 같은데. 엄마 개, 안 돼! 안 돼요. 좀 전에 먹었어? 안 돼요. 안 돼. 이거 이따가 희윤이 빵 만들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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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엄마가 이거 다 해줄 테니까 희윤이가 섞어줘. 희윤이가 할 거야. 자, 이걸로 섞어봐. 이렇게. 응. 섞어봐.
까꿍.
안 돼. 바나나 안 돼요. 자꾸 먹어. <laughs> 바나나 그렇게 먹으면 이따 밥 못 먹어. 응? 엄마가 고문하는 거 같지? 미안하네, 괜히. 엄마가 할까?
응.
응, 엄마가 해볼게. 잠깐만. 엄마 요거트도 넣어줄게. 40g. 응, 알았어, 알았어. 줄게. 잠깐만. 안 돼! <laughs> 안 남을 것 같은데, 바나나가? 희윤아, 어? 응. 상위에는 올라오면 안 돼. 위험해. 희윤아, <laughs> 음식이 안 남을 것 같은데? 바나나를 올릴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샥 넣고 엄마는 또 이렇게 이렇게 섞어줄 거야. 희윤이 먹느라 바쁜데? 희윤아, 이거 만들어줘야지. 빨리 저어줘. 저어줘. 아니, 너무 조금 남았네. 어? 희윤씨.
빵 만들 게 없겠어요. 다 먹었어. 먹보 다 먹었어. <laughs> 눈에 보이는 데다가 둔 엄마 죄지. 응? 희윤이가 할 거야?
엄마.
응. <laughs> 아, 입안에 있는 건 삼키고 얘기해야지. 이보세요. <laughs> 너무 하시네요. 너무 많이 흘렸다. 이거 넣을 거야. 봐봐. 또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희윤이가 해볼 거야? 자, 가까이 와서 해줘야지. 어? 이렇게 하면 다 쏟아지잖아. 몇 개 안 나오겠구나? 응, 그래. 자, 여기다가도 또 해봐. 새로운 데다가. 어이구.
응.
응. 또 나올 거야. 자, 우와, 희윤아, 우와. 훔치겠어. 우와, 희윤이 침도 같이 <laughs> 들어가네. 엄마 실성하겠네. 내려놔줘. 희윤아, 여기다 넣을 거야. 어, 그렇게 넣으면 안 돼. 오, 엄마 막아냈어. 여기다가 그릇채로. 이렇게 넣을 거야. 엄마 줘. 희윤이가 하나씩 잡아서 엄마 줘. 그렇게 넣으면 안 되고 이렇게 세워서 넣어야 돼. <gasps> 엉망진창이네. 엄마 <laughs> 이런 거 하다가 화나면 안 되겠지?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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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넣어. 빨리, 빨리 넣어봐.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손 떼. 손 떼. 하나라도 건지자 좀. 그러면 엄마는 이것만 굴게. 그거 희윤이 갖고 놀아. 알겠지? 자, 이것까지 해서 놀아. 이거라도 건져보겠어. 아, 이거 치워야겠다. 다 썼어? 응. 응. 그것도 치워, 엄마? 줘. 응. 다 했어? 엄마 줄 거야? 응. 희윤이 다 했어요? 손 닦아야지. 손 닦자. 응, 의자도 닦아줘. 잘 닦고 있지? 엄마 불안해. 그런 소리 내지 마. 엄마 물 마셔야겠다.
응.
응. 응.
응.
<laughs> 박수 치는 거야?